덧셈과 뺄셈 삼십이 쪽 육십칠 번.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수 중에서 가장 큰 세 자릿수는 얼마일까요? 먼저 백팔십육보다 크다를 백팔십육과 같다라고 생각하고 계산해 볼게요. 빈칸에 들어갈 수는 칠백사십이 빼기 백팔십육이므로 오백오십육이에요. 그런데 원래 식에서는 칠백사십이와 빈칸에 들어갈 수의 차가 백팔십육보다 커야 해요. 뺄셈식에서는 큰 수를 빼는 것보다 작은 수를 빼는 것이 계산 결과가 더 커요. 따라서 빈칸에 들어갈 수는 오백오십육보다 작아야 해요. 빈칸에는 오백오십육보다 작은 수인 오백오십오, 오백오십사, 오백오십삼과 같은 수들이 들어갈 수 있겠죠. 그런데 문제에서는 가장 큰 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오백오십오예요.